안녕하세요 여러분, 햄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리액션 캠을 또 찍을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리액션 캠 발렌티노 환의 Deep Down Low Official Music Video. 어, 깜짝이야, 씨발. 뭐야? 뭐야? 마틸다 아니야? 마틸다? 지금 사람들이 저 사람한테 flirting 하는 거야? <laughs> Deep Down Low. 어, 저런 손가락이 있는 애인을 사귀면 좋겠네요. 어, 스냅챗이 스냅챗. 이 사람이 마약을 한 건가? 아! 아! <laughs> 무슨 짓 하려고 또. 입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입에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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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서 나온다. 입으로 들어가네. <laughs> 씨발. Oh my god. 이거 노래 자체가 되게 좋은데요? 이렇게 박자가 이렇게 딱, 딱, 딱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춤도 추고 막 눈도 커지고 막. 헉, 잠깐 천진반 나왔네요. 어머나 세상에. 끝이야? 끝? 끝임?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냐고? Deep, Deep Down Low, Deep Down Low 리액션 해봤고요. 뮤직비디오 되게 재밌네요. 어, 이런 제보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되게 그 뭐야 그 inspire 되는 영상 이렇게 제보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오!
그럼 여러분들도 Deep Down Low 하신 생활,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생활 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저의 Deep Down Low 리액션 영상이었고요. 재밌네요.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방금 만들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 리액션 캠 이렇게 제보 받고 영상 보고 딱 이렇게 끝나고 재밌게 잘 봤습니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